안녕하세요. 요즘 조금때인데요. 지난 8월 30일부터 9월 3일까지는 고기가 조금 잡힌다는 조금때입니다. 오늘 소래포구어시장은 어떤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역시 꽃게철은 조금때도 없나 봅니다. 경매장에서는 경매가 이루어지고요. 외부에서도 꽃게차가 엄청 들어옵니다. 난전의 난리는 당연하고요. 활어 매장에도 온통 꽃게 덮여 있습니다. 난전과 활어 매장 모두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조금때가 아무래도 꽃게 양이 적다 보니 가격은 조금 올라간 것 같고요. 요즘 꽃게 너무 큰 거 좋아하지 마시고요. 적당한 사이즈에 반드시 숙회 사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을 추젓, 새우젓이 첫 선을 보입니다. 아직 가격은 그리 비싸지 않은 것 같고요. 새우도 점점 시간이 흐르면 통통해지겠죠. 그때 가격이 상당히 올라갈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는 희망입니다. 오늘도 희망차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 그럼 시작할게요.
나 여기 있을게. 갔다 와.
진짜 엄마 게는 짱짱해요. 게가 말도 못하게 짱짱해요. 게를 그래서 만져보고 가져가시는 거예요. 지금은 큰 거 먹으면 안 돼요. 큰 거 드시면 안 돼요. 키로에 13,000원, 2kg에 25,000원 드려요. 짱짱하고 좋아요, 게가. 2kg 반간에 25,000원. 게 너무 좋으니까 가져가세요. 오늘은 게 간볼 없어요, 언니. 오늘은 양이 없어, 조금이야. 빨리 있을 때 사세요.
얼마에 키로?
키로에 13,000원. 2kg 가져가시면 25,000원. 게 진짜 좋아요. 짱짱한 게 가져가라고. 언니, 게는 크면은 물러요. 지금 게는. 이렇게 만져보시고 가져가세요.
이거 13,000원이래.
저거는
저기는 아까 골라가지고
자, 키로에 13,000원, 2kg 가져가시고. 언니, 게는 크면 물르다고. 지금 게는 크면 물러요. 게 잡기 시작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됐잖아. 1,000원씩 가져가요. 13,000원씩.
그래야 살이 빡. 아, 요즘 큰 건 물론
얘는 왜 큰 것만 찾아다녀?
좀 있어야 살이 차는 거예요. 시기가 있잖아요.
자, 꽃게들 가져가요, 꽃게요. 키로에 13,000원, 13,000원. 2kg 가져가시면 25,000원.
산다고 저러고 다닌다 지금.
이거 아까
저 2kg 주세요.
엄마 이렇게 딱딱이만 사가시면 살 많아요. 물렁이를 사니까 살이 없는 거야. 그리고 어느 시키건 살이 있는 거는 다 샀어.
사장님 2kg. 개들 가져가요. 꽃게요, 꽃게.
이거
13,000원, 13,000원, 2kg 가져가시면 25,000원.
네, 2kg.
게가 너무 좋아요, 지금.
우리 15,000원, 15,000원. 자, 꽃게 들어가세요. 15,000원 가져가세요. 다 좋아요. 몇 킬로? 몇 킬로? 이래요? 꽃게 15,000원, 15,000원. 가져가요, 사장님. 꽃게 15,000원, 15,000원, 15,000원. 꽃게 15,000원, 15,000원. 15,000원, 15,000원.
대경어, 대경어, 네.
여기 얼마예요? 4kg 5만 원.
4kg 5만 원. 4kg 5만 원. 얘가 제일 저렴하네요. 대경어. 네?
얼마죠, 2kg?
25,000원.
25,000원.
제품은 어디서 났어?
배 들어왔나 보다. 빼자, 저 난전으로.
아, 저 난전으로 빼네.
가보자. 저 사야 돼, 엄마.
4kg는 얼마예요? 네. 25,000원이요. 똑같네? 5kg나 4kg나?
여기 10,000원이요. 물렁이. 매운탕 해 먹는 건 좋아요. 쪄먹고 드시고. 간장게장이 안 돼요. 하세요 언니들. 키로에 10,000원.
암놈 준 거예요, 언니.
예.
암놈이 물렁이 때문에 그렇지.
1kg에 10,000원씩 드려요.
5만 원, 25,000원.
언니 매운탕 하는 거 살짝 2만 원, 3만 원, 4만 원. 10,000원씩.
2만원, 3만원, 4만원. 사이즈. 예. 갑오징어도 많이 나와 있어요. 새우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네, 2만 원입니다.
2만원, 4kg 2만원이죠?
네. 네.
요즘에 이걸로 김장용, 어?
추젓이요. 추젓 담그는 거예요.
아, 그래요? 통통한가요?
네, 새우 살 많아요. 껍질 얇고. 한 마리에 2만 원.
이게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비싸지는 거 아닌가?
그럼요. 살도 차고. 점점 비싸지죠?
깨끗한데요, 이거?
엄청 좋아요, 새우. 2만 원, 2만 원. 언니, 한 마리 2만 원.
며칠 안 됐다고요?
3일.
이제 시작이군요.
네, 이제 시작.
최순실, 예.
네.
하나 여기가 딱.
한 마리 2만 원이요. 1kg 얼마예요? 4kg에 5,000원 가져가셔. 4kg에 5,000원? 키로에 5,000원. 응. 얼마나?
장사 지난번 같이 저거지.
얼마?
지난번에
4kg에 2만 원.
여기서 소금도 있죠?
해줘요. 5,000원.
들어가요. 자연산 대하 키로에 2만 원. 자연산 대하 들어가요. 자연산 대하. 살치 2만 원, 3만 원, 5만 원. 키로에 2만 원 가져가. 2만 원. 자연산 대하 2만 원. 많이 올라가요. 키로에 2만 원. 자연산 대하요. 자연산 대하. 1kg 2만 원 드릴게요.
아, 키로에 13,000원, 2kg 25,000원.
2kg 25,000원 드릴게요. 오셔보세요. 꽃게 들어가세요, 꽃게.
키로에 10,000원입니다. 키로에 10,000원. 키로에 10,000원.
저먹을까 큰 걸로.
13,000원, 15,000원.
아버지 4kg야. 네.
1317, 1317, 47.
5만 골라도 돼.
47.
아니, 더 줄라 그래요.
예.
안녕하세요.
같이 가나? 예, 같이.
아, 앞에도.
120 다시 62 다시.
두 마리 더 넣었어, 아버지? 아니, 무조건 생새우 여자가 만지는 거야. 딱딱이 만져봐봐. 자, 만져봐봐.
62.
니코 사라고. 자.
17, 47.
아버지, 그래, 이런 건 살이 없어. 나와봐.
예, 예.
네, 받았어요. 감사해요.
2kg 주세요.
얼마요? 뭐라고? 13,000원, 2kg 25,000원, 오빠.
엄마 소라 키로에 10,000원입니다. 10,000원.
2만 원밖에 안 해. 4원 3kg에 2만 원.
找点小，不，哎哎，你们的找点小。
2kg 25,000원.
哎哎哎，不要。
알았어. 아니야.
4개. 4개잖아. 저거까지 5개. 이거까지.
2kg 하시면 13,000원, 저기 2kg 25,000원, 4kg 한 간에 5만원.
5만원? 4kg 줘요.
그렇게 사는 게 언니가 이득이야.
그러니까 큰 걸로 주라고요. 딱딱이죠?
얘는 약간 물렁이에요.
예? 아니야, 딱딱이를 이렇게 주세요. 여기 있잖아. 많잖아.
아니,
4kg에
뭐 해 먹을 건데요? 그러면 딱딱이 사요, 이거.
어디에서?
10,000원짜리 사, 10,000원짜리.
10,000원짜리 사.
아, 키로 얼마예요?
오케이, 13,000원.
그냥 이걸로 줘요. 2kg 25,000원. 2kg.
얘는 간장, 게장만 안 되는 거야. 다 돼.
그러니까.
빨갛게 무치고 탕 끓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커도 13,000원이지. 작은 것도 10,000원인데. 꽃게 하세요, 꽃게.
2kg만 줘야 돼.
이거요, 13,000원씩이요. 간장게장 하시는 거.
간장게장. 2kg 25,000원. 키로에 13,000원이에요, 13,000원. 계시 좀 해요, 얼른.
잠시만요.
네, 한 마리씩 더 드려.
계좌번호.
계좌번호 불러줘요.
이거 딱딱이 맞아요?
자, 13,000원, 4kg 5만원. 자, 4kg 5만원. 자, 4kg 5만원. 딱딱이에요. 13,000원, 2kg 25,000원 가져가셨고. 딱딱이 간장게장 다 되는 거예요. 자, 2kg 25,000원, 4kg.
4kg 5만원, 키로에 15,000원. 골라가도 돼, 맘대로.
올라가도 되고 쪄먹고 무쳐먹고 꽃게 가져가요. 쪄먹고 무쳐먹고 꽃게. 아니 빨리 얘기해요. 큰 거 골라드려. 이왕이면 2kg. 키로에 15,000원, 4kg에는 5만 원.
여기 오세요. 전화하세요. 전화랑 하세요. 낙지 전복 하세요.
25,000원.
예, 예. 오늘은 25,000원. 전화랑 하세요. 전화 오셔요.
야, 여기서 이건 하시네.
꽃게 사요. 15,000원이야, 15,000원. 꽃게 사요. 15,000원씩 드리고 오시고 꽃게 지금 왔어. 오셔봐. 물도 안 타서 이렇게 줘. 15,000원 드리고 오세요. 살 엄청 좋아. 15,000원 드릴게 와봐요. 살 끝내주고 좋은데 오셔봐요. 꽃게 사요. 15,000원. 새우가 씨알이 엄청 커요. 봐봐요. 몇 킬로? 이모네 좋아. 다 사는 거 주는 거 다 사는 거야. 몇 킬로?
1kg 몇 마리 올라와요?
보통 25마리 정도.
이거 무쳐주고 간장게장이 많이 먹어. 알은 안 돼.
한 마리 잡숴봐.
안 캐. 알이 안 들었어요. 11월 넘어가야 이제 알 조금씩 들기 시작하고.
새우는 25,000원.
어? 예. 이건 물속에 안 들어가서 한 마리가 더 올라가고. 엄마 들어보셔. 엄마가 들어봐. 무거운가 안 무거운가. 몇 킬로?
얼마라고?
한 번 더 물어보면 100번이야.
쪄먹는 거 진짜 좋아요.
13,000원.
좀 싸게 10kg 드릴까 그냥?
싸게 준데 더 싸게 드리면 우리는 뭐 먹고 살라고.
이걸로 드려. 이거. 지금은 5만 원.
10kg? 13,000원.
요거는 키로에.
10kg 드릴게요. 겨울이나 잘 드릴게요.
이게 좋아.
이렇게 좋지. 죽은 것도 없고.
물건이 진짜 이거 암캐가 너무 좋아요, 엄마. 암캐가 이렇게 좋은 적이 없어.
레드잖아요. 레드 지금 전바다가 지금 원가 그런 게 10만 5천, 12만 원 불러요. 근데 저희는 9만 원. 얘가 레드, 얘가 브라운.
상관없죠, 맛은.
아, 상관없죠. 라스로 45,000원. 8만원짜리 달아봐요. 근데 몇 명 먹으면 돼요?
애기 엄마하고 저거 먹는데 별로 안 좋아해.
많이 먹어요? 많이 먹는 편이에요?
아니.
7만 원. 이거 절제예요. 7만 원. 19만 6천 원. 요거랑 둘이 먹고 뭐 큰 거 안 해도 되잖아요. 아, 요 정도는 어때요? 110만 원.
얼마예요?
18,000원. 헤이! 아빠 컴온! 컴온!
10만 원만.
망개는 18,000원.
언니야, 삼초에 꽃게 꽃게.
아, 대게 오늘 A급 다리 다 붙어 있는 거 오늘 45,000원.
레드는 8만 원.
레드 9만원. 딴 데 8만원 파는 집도 없고요. 주는 게 10만 5천원이에요. 딴 데. 제 9만원.
엄청 저렴하네.
브라운 요거 7만원. 요런 거 A급은 8만원.
6,000원인데?
내가 이거 아니 이거 안 먹으면 내가 하나 잘라서 보여주잖아 오빠. 아니 어제 그저께 2만 원. 3kg 5만 원. 이거
그거 묵직한 걸로 주세요.
예, 몇 킬로?
묵직한 거.
몇 킬로?
3kg에 5만 원이라고? 그럼 뭐 저거나 이거나 차이 없네.
이거는 사장님
그러니까 16,000원이나 18,000원이나.
16,000원 꼴이지.
그러니까.
그럼 이거 하셔. 52,000원. 이거 누구야?
볼게요. 13,000원이에요. 13,000원.